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월입니다. 오늘은 맥 세럼광 파운데이션 리뷰입니다. 파운데이션이다 보니까 어떤 도구랑 궁합이 잘 맞는지, 파우더 처리했을 때 피부 표현, 무너짐은 어떤지, 밀착력, 7시간 지속력까지 모두 담아봤습니다. 바로 리뷰 시작할게요. Go! 맥 세럼광 파운데이션의 정식 이름은 스튜디오 래디언스 세럼 파워 파운데이션이에요. 저는 오늘 NC14.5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 NC14.5는 차분한 컬러의 23호를 좋아하시는 분이나 23호에서 24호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만한 컬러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굉장히 자연스러운 컬러라 N12 컬러도 구매를 했는데 배송이 아직 안 왔어요. 제가 찾아보니까 백화점에서 사는 것보다 인터넷으로 사는 게 조금 더 저렴하더라고요. 어쨌든 매장에서 구매할 때도 N12 컬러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화사한 23호 컬러 좋아하시면 N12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파운데이션의 패키지는 맥에서 많이 보던 그런 파운데이션 패키지입니다. 토출구를 이렇게 돌려서 펌핑하는 형식이고 제형은 쫀쫀 촉촉한 제형입니다. 손으로 펴발라도 부드럽게 잘 펼쳐지는 제형이라 도구를 크게 타지 않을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스파츌라, 모공 브러쉬, 납작 브러쉬, 쿠션 퍼프 4가지 도구 가지고 왔는데 이 도구들 사용해서 바르는 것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스파츌라로 펴바를 때는 스파츌라 특성상 굉장히 얇게 펴발리고 끊김없이 쭉 밀리는 거 보이시죠? 스파츌라로 굉장히 쉽게 바를 수 있는 제형이었어요. 이 상태로 물먹인 스펀지로 두들겨 줬는데 매끄럽고 엄청 얇게 발렸습니다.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들뜸도 없이 자연스럽게 사용하기 좋은 궁합이었어요. 모공 커버력은 그냥 무난한 정도였고 요즘 환절기라 눈가가 엄청 건조해서 그런지 끼임이 생겼습니다. 코 옆에서도 들뜸 없이 깔끔하게 발렸고요. 입가 팔자주름 끼임 없었습니다. 반대쪽에는 모공 브러쉬 사용해봤는데 타카타카 치듯이 발라줬고요. 브러쉬 특성상 양이 조금 더 많이 올라가서 커버력 챙기고 싶을 때 괜찮을 것 같아요. 모공 브러쉬로 사용해도 들뜸은 없었는데 브러쉬 특성상 브러쉬 때문에 컨트롤이 잘 안되면 뭉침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스파츌라보다 양이 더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광채를 조금 더 느낄 수 있었어요. 모공 커버력은 중상, 코 옆에 약간 들뜸이 있었고요. 좀 큰 모공은 커버가 아쉬웠어요. 눈가 주름끼임 있었고 입가 팔자에 주름끼임 없었습니다. 코 아래 붉은기 커버력 보시면 스파츌라보다 모공 브러쉬가 확실히 커버력이 더 높게 올라갔어요. 다음은 납작 브러쉬. 적당히 브러쉬에 먹여준 뒤 발라줬는데 저는 납작 브러쉬가 이 파운데이션이랑 가장 궁합이 좋다고 느껴졌어요. 스파츌라보다 약간 두껍지만 그래도 얇게 펴발리고 납작 브러쉬랑 궁합이 좋아서 쉽게 펴바를 수 있습니다. 90도로 세워서 브러쉬 쓸어주면 모공 커버력도 높일 수 있고 마무리로 브러쉬를 눕혀서 두드려주면 밀착력은 올라가고 결자국이 정리되면서 윤광을 조금 더 느끼실 수 있어요. 모공 커버력은 4가지 도구 중에 가장 좋았고 코 옆에서는 여드름 있는 곳에 각질 부각이 있었습니다. 눈가 주름끼임 역시나 생겼고요. 입가나 팔자에 주름끼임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쿠션 퍼프도 사용해봤어요. 가장 쉽게 바를 수 있는 도구입니다. 제형이 쫀쫀하고 촉촉해서 대충 찍어 바르고 두들겨도 크게 얼룩지지 않았고 내가 커버가 더 필요한 부위에 이렇게 공략이 가능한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4가지 도구 중에 가장 매트한 피부 표현을 만들어주는데 매트한 파운데이션처럼 뽀송한 느낌은 아니고 세미 글로우 정도의 피부 표현이었습니다. 별 다른 스킬 없이 바르다 보니까 모공 커버력은 부족하다고 느껴졌고요. 코 옆에서 모공 커버력은 부족하지만 들뜸없이 잘 발렸어요. 눈가 주름끼임 있었고 팔자나 입가에 주름끼임 없었습니다. 밀착력 테스트도 해볼게요. 손으로 꾹 찍었을 때 촉촉한 파운데이션인데도 자국이 별로 남지 않았고 이 자국은 퍼프로 통통 두들겨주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밀착력 괜찮죠? 핸드폰 묻어남은 이 정도입니다. 촉촉한 파운데이션인데 생각보다 묻어남도 덜하고 찍힘 자국도 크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이렇게 4가지 도구 사용해봤는데 저는 납작 브러쉬가 가장 좋아서 납작 브러쉬로 펴발라주고 트러블 자국이 거슬리는 부위에는 손으로 톡톡 올려줬어요. 이 파운데이션 피부 표현이 진짜 예뻐요. 지금 환절기라 피부 상태가 진짜 별론데 자연스럽게 피부가 좋아 보이는 느낌의 커버력이 아예 없는 건 아니라서 꽤 마음에 들었습니다. 조명이 없는 곳에서 보면 이 피부 표현이 더 실제랑 가까운데 부담스럽지 않게 자연스러운 피부 광채가 느껴졌어요. 이런 피부 표현 좋아하시면 7만 원 주고 이 파운데이션 사도 후회는 하지 않겠다 하는 느낌? 게다가 이제 건조해지는 계절이라 각질, 피부 들뜸이 고민이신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은데 저는 여름에도 코 옆에 각질이 좀 심하게 뜨는 편인데 이 파운데이션은 그런 게 없으니까 일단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얼굴 반쪽에만 파우더 처리해줬는데 완전 매트하게 잡히기보다는 안에서 은은한 속광이 올라오는 느낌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이제 지속력 볼게요. 7시간 후입니다. 얼굴에 약간 유분감이 올라오는 느낌인데 심하게 번들거리는 느낌은 아니었고 파우더 처리해준 쪽은 확실히 유분감이 덜 올라오는 느낌이었어요. 이 파운데이션을 사용한 7시간 동안 속건조는 거의 느껴지지 않았는데 제가 환절기에 눈가가 진짜 예민해지거든요. 눈가 피부도 그렇고 눈알도 엄청 간지러워서 맨날 긁다 보니까 여기가 굉장히 예민해져 있는 상태라서 그런지 초반에 눈가에서는 건조함이 조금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한 3시간 정도 지나니까 건조함 안 느껴지더라고요. 가까이에서 어떻게 무너졌는지도 볼게요. 유분이 올라오면서 모공 부각이 약간 있었는데 심하게 느껴지지는 않았고요. 파우더 처리해준 쪽에도 모공 부각 약간 있었습니다. 코 옆에서는 약간의 끼임이 느껴졌습니다.
눈가 주름 끼임은 바른 직후랑 비슷하게 느껴졌고 팔자 주름 끼임도 약간 생길랑 말랑하는 느낌이었어요. 촉촉한 파운데이션인데 지속력 너무 좋지 않아요? 촉촉한 파운데이션 치고 지속력이 좋은 게 아니라 그냥 파운데이션 통틀어서 상중하로 나눴을 때 상에 속할 수 있는 지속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렇게 가까이에서 들여다본 건 처음인데 생각보다 지속력이 너무 좋아서 놀랐고 다른 촉촉한 파운데이션처럼 피부 위에서 날아가는 무너짐일 줄 알았는데 피부에 굉장히 잘 붙어 있더라고요. 다음은 수정 화장이랑 darkening 테스트. 밑에 쪽만 지우고 darkening 확인해 봤어요. 약간의 darkening이 느껴져서 차분한 컬러를 사용했더니 확실히 제 피부톤보다는 톤 다운된 느낌이었습니다. 약간 밝은 컬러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이 상태로 수정 화장 해봤는데 들뜸없이 잘 발리고 피부 표현이 두꺼워 보인다거나 피부가 답답한 느낌 없이 발렸습니다. 하지만 유분을 잡아주는 세미매트, 매트한 파운데이션이 아니라 수정 화장을 했을 때 불필요한 유분이 정리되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파우더 처리 한쪽에도 수정 화장 해봤는데 파우더 위에 파운데이션을 얹어도 들뜸이나 각질 부각 없이 깔끔하게 발렸습니다. 코 옆에서는 파우더 처리 한쪽이 더 깔끔하게 수정 화장이 됐더라고요. 이렇게 맥 세럼광 파운데이션 알아봤습니다. 가을, 겨울에 사용할 만한 촉촉한 파운데이션을 찾으시는 분들 완전 강추드립니다. 이 친구의 단점을 굳이 뽑자면 가격일 텐데 파운데이션을 일반 로드샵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백화점 가서 높은 가격을 주고 구매를 하면은 더 높은 만족감을 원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백화점 파운데이션을 구매하고 막 엄청 마음에 든다 하는 적이 별로 없었는데 얘는 완전 강추드립니다. 7만 원이 땅을 파면 나오는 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파운데이션을 구매하면서 진짜 많이 고민하고 아, 이 파운데이션 샀는데 돈 날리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컬러를 하나 더 살 만큼 마음에 드는 파운데이션입니다. 개인적으로 첫 사용감도 너무 좋았는데 지속력도 너무 좋아서 가을, 겨울에 이 파운데이션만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건성분들은 완전 강추드리고 수부지 분들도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다만 촉촉한 파운데이션이기 때문에 끈적임이 싫으시다면 파우더 같이 사용해 주셔도 전혀 무리가 없는 파운데이션이고 지성분들은 이 살짝 올라오는 유분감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지만 다른 촉촉한 파운데이션처럼 유분감이 미친 듯이 뿜어져 나오는 파운데이션은 아니기 때문에 이 피부 표현이 취향에만 맞으신다면 추천드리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